두 분 다 한국 이게 처음이신 건지? 예.
Yes,
소감이 어떤지 한국 어떤 첫 느낌이라든지.
I also hear the women are very beautiful.
어.
The Korean women, very beautiful.
혹시나 우리 스타킹 스타 여러분들 중에 이상형이 예.
네. 느낌을 한번 볼게요. 자, 과연. 자, 그래도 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음악, 음악 나갈 거예요.
음악, 음악을, 음악을 들으니까 서두르지 마시라고, 서두르지 마시라고. Calm down, calm down. 마이클, calm down. 야, 야.
Relax, 오케이, 준비됐어요.
오케이. Relax, relax.
준비됐어요.
오케이, good to go. Music, start.
큐!
우리 미라 당신다! 그렇죠! Let's go!
자, 투입! 아, 김나영 댄스는 전 세계적으로 못 이겨요.
아니 지금 나영 씨가 본인의 그 끼를 지금 다 출처 못했어요.
네. 네.
원래 마음은 지금 조셉한테 가 있었거든. 그래서 조셉하고 퍼포먼스를 하고 싶었나 봐요.
못 이겨, 못 이겨. 자, 어떻게 보셨는지 잠깐만 한번 들어볼게요. 예.
아.
Very shocking, but nice energy. See, the energy is always good when you have dance, because then your audience can feel the energy.
아.
예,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바보 같은 동작이라고 놀려도 꿋꿋이 하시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세계가 인정한 바보예요?
세계가 인정한 댄스.
예.
자, 여러분들 그 지금 마이클 잭슨 팀의 어, 전사인 태미와 마이클이 스타킹 무대에 선다는 얘기를 듣고요.
네.
무대 뒤에 마이클 잭슨의 빙의가 된 한국의 dancing machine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This is the man, the greatest entertainer that ever lived. Give it up for the king Of pop, Michael Jackson!
왜, 왜, 왜? 터졌어? 봐봐봐. 어, 야, 너무 터졌어. I love you. 야! 오! 야!
와, 김종민!
와!
Get the point? Good. Let's dance.